어, 주식 초보자 탈출하려면 이것만 공부하세요. 이것만 공부하시면 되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초보자를 탈출하기 위해서는 어, 몇 가지 좀 주의할 점이 있어요. 그런 분, 부분들만 좀 주의를 해준다면은 주린이를 탈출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오늘 주제는 그겁니다. 사월 달에 십육조 원까지 들어왔던 신용이 칠월 달에 이십조 원까지 늘어났습니다. 그렇다면요, 시장이 조금은 무거워진 거야. 조금은 테스트를 하고 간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장에서도요, 보면은 어떤 걸 공부해야 되냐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뒤집어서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뒤집어서. 뭘 뒤집어서 생각해야 되냐. 이걸 좀 고민해 봐야 되죠. 초보 투자자가 하는 행동, 이게 개인들의 가장 많이 하는 행동이거든요. 근데 요걸 거꾸로 가야 돼. 오늘 또 거꾸로 갑니다. 오늘 이거부터 안 보고 요 밑에서부터 볼 거야. 거꾸로 볼 거야. <laughs> 조금 먹고 많이 얻어 터진다. 야, 이거, 이거, 이거. 이게 지금 반대로 가야 되거든요. 이게 참 잘 안 되죠. 조금 얻어 터지고 많이 먹어야 돼. 그래서 요거를 저러분들이 자꾸 하려고 행동을 해야 됩니다. 반대로 가려고 행동해야 된다니까. 초보 투자자들은 이런 행동 많이 한단 말이야. 그래서 자꾸 뭡니까? 아까 트레이딩 관점에서도 좀 생각해 주세요. 트레이딩 관점에서도 좀 말씀해 주세요. 그런 얘기를 하는 것도 이 조정을 받기 싫다는 거거든. 그래서 개인들은 사실상 조금 먹고 많이 얻어 터져요. 그게 개인들이 가장 하지 말아야 될 행동 중에 하나입니다. 현대미포 같은 것들도 그렇죠. 여기서 요런 데서 사고 조금 먹고 그죠. 조금 먹다가 이렇게 들어오면은 매도를 하시는 분들이 있다니까요. 손절 막 치고 주가가 내려가면 막 손절 치고 싶은 생각이 막 들거든요. 조금 먹다가 얻어 터지죠. 여기 오면 팔고 싶다니까. 근데 요거 먹고 너무 고생을 많이 하다 보니까 개인들의 특징은 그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경험 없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반대로 자꾸 생각해야 됩니다. 주식 투자는 확률 게임이에요. 확률 게임이에요. 심리 게임이면서도 확률적 사고를 기반으로 투자를 해야 돼요. 그런데 개인들은 하는 행동들이 뭐냐면은 확률적 사고를 안 해. 분산에 대한 개념이 없단 말이야. 자꾸 맞추려고 하죠. 음. 확률 사고를 안 하면은 여러분들이 반대로 가야 되잖아. 확률적 사고를 하면 돼. 확률적으로 자꾸 생각을 해주면 되는데 그 생각을 잘 안 하죠. 자꾸 분산 안 하고요. 자꾸 맞추려고 하죠. 아니 그러니까 가는 종목이 뭐냐고요 도대체. 알려주시면 제가 좀 한번 질러보려고 하거든요. 네, 그러면서 <laughs> 맞잖아. 예? 초보자들 다 그런 생각 하잖아요. 어? 시장을 예측하려고 하는 그 자체도 확률적 사고를 하는 게 아닙니다. 맞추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뭡니까? 어느 유튜브 사이트에 보면요, 시장 예측하는 거 되게 좋아하더라고. 어, 거기 보면은 와, 정말 좀 말도 마세요 여러분들. 예, 제가 유튜브까지는 이제 얘기는 안 하겠지만 정말 여러분들 잘못 투자하는 겁니다. 정말 아침에 그 시황을 하는데요, 우리가 통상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시황이 아니고요. 여기서 줄을 막 껐더라고요. 그냥 지수가 뭐 이렇게 되고 저점을 꺾고 가서 피보나치 수열에 의해서 사월달, 칠월달은 어디까지 반등을 하고 팔월달은 어떻게 될 것이다. 내년 상반기 되면은 지수는 어디까지 와 있 것이, 와 있을 것이다.
자, 이런 거 얘기, 얘기합니다. 이게 확률적 사고예요. 시장을 예측하면 안 돼요. 그거는 지수한테도 해당이 되고요. 여러분들 종목한테도 해당이 되는 얘기입니다. 투자자들이 하는 행동에 이제 반대로 가야 될 게 손절을 잘해야 돼요. 손절. 참 이게 애매한 말이에요. 아, 이거 그럼 손절하지 말라고 했잖아. 손절하지 말라고 했는데 손절을 잘하라는 게 무슨 말이야. 내가 잘못된 판단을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손절을 할 수 있는 투자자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아무 때나 손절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데서 사가지고 여기까지 빠졌다고 손절하는 얘기 아니야. 그 얘기 아닙니다. 이거 빠졌다고 손절하는 거? 이런 손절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이런 거야. 대한전선 같은 종목들이 예를 들어 있으면요, 월봉에서 이런 종목도 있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빠지는 동안에 내가 여기서 잘못 판단했으면 이 추세를 타고 내려가는 이 구간들에서 뛰어내릴 수도 있어야 된다. 그 말 하는 겁니다. 근데 개인들은 요거 손절 안 하죠. 절대로 손절 안 합니다. 그래서 손실을 인정하는 그런 투자자가 여러분들이 되려고 자꾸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스포츠도 그렇잖아요. 골프를 쳐도 그렇고요. 축구라든가 여러 가지 구기 종목, 탁구도 그렇고요. 저 탁구 치는 것도 좋아하는데 여러분들이 처음에 자세가 잘못되었으면은 나중에 아무리 가도 그 자세가 고쳐지질 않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자세를 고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잘못됐으면 레슨을 받아야 되는데 레슨을 안 받죠. 죽어도 안 받습니다. 레슨. 예, 레슨이라는 그 개념 자체는 이상하게 그런 것 같아요. 주식 투자하면은 레슨을 받는다는 생각은 절대 안 하는 것 같아요. 레슨. 레슨 안 받고요. 독서 안 합니다. 요 반대로 행동해야 돼요. 책을 끼고 살아야 돼. 책을 옆에다 끼고 살아야 된다고. 항상 옆에 책을 두고 여러분들 책을 읽어야 돼요. 개인 투자자는 책을 안 읽는단 말이야. 그래서 깊이가 약하고 이런 시장이 좋은 이런 구간이 왔을 때도 도망을 간단 말이야. 왜, 왜 그런 겁니까? 여러분들 신념이 부족한 거예요. 투자의 대가들이 먼저 경험을 해봤던 투자 대가들이 썼던 그런 간접 경험을 여러분들이 독서를 통해서 접할 수 있단 말이에요. 오늘 마지막입니다. 오늘은 거꾸로부터 올라왔죠. 거꾸로 시작해서 처음으로 해서 끝나는 건데, 왜냐하면 오늘 주제는 찰리 멍거가 얘기했던 것처럼 뒤집어서 생각하는 거잖아. 그래서 이제 거꾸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부분이 인내심이 부족한 거죠. 조급하고 시세를 길게 보질 못하고 자꾸 조급하게 판단하고 짧게 자꾸 보고 판단하고 인내심이 부족한 부분들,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들을 반대로 가야 되겠죠. 어, 이런 부분들이 훈련이 필요한 겁니다. 인내심에 대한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보세요. 이런 복귀 차트 보면서요. 엄청난 인내심이잖아요. 이천십삼 년도부터 해서 팔 년간 매집했다니까. 여러분들 팔 년 매집할 수 있어요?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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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년 동안 모아가지고 십억을 만든 거잖아요. 십억을. 그래서 요런 그 인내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게 잘 안 될 거야. 사실상. <laughs> 잘 안 될 거라고. <laughs> 왜냐하면 이게 처음부터 될, 되는 게 어디 있어요. 처음부터 되지는 않겠죠. 자, 궁금한 내용들은 어느 정도 또 질문을 다 하셨죠. 어느 정도 제가 답변을 다 해드린 것 같고요. 공부를 하고 싶다는 분들은요, 어, 오셔서 공부를 하시고요. 어, 아마 칠월 초죠. 칠월 십삼일까지 신청 기간이니까 여러분들, 예, 제대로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오셔가지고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수고들 많이 했습니다. 고맙습니다.